오늘은 쑥으로 쑥 버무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쌀은 조금 넣고 쑥을 주로 많이 넣고 요즘 쑥 나올 때 한번 해서 먹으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쌀은 방앗간에 가서 저는 빠놓은 거 샀습니다. 한 800g에 5,000원 받더라고요. 이거 쓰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들어가면 습식도 있고 큰 마트 같은 데는 말려놓은 요즘에 찹쌀가루 말고 쌀가루도 있어요. 물을 조금 주어서 약간 이렇게 주물르면, 주먹으로 누르면 살짝 뭉쳐질 정도의 그런 농도로 할 겁니다. 금방 만들어 볼게요. 쑥은 300g입니다. 이 쌀가루 250g, 여기에다 콩 있는 거 좀 넣어주시고 집에 있으면 그냥 견과류 넣으셔도 되고 저는 요거 곶감 말랭이 있어서 몇 개 넣을 겁니다. 설탕하고 소금만 있으면 돼요. 쌀가루는 250g입니다. 이거는 습식이에요. 건식은 요새 물 주기만 조금 더 주어서 하시면 됩니다. 물을 조금 줘서 이렇게 부서지는 게 아니라 약간 뭉쳐질 정도로 할 겁니다. 물은 하나, 두 개, 수북하게 세 개입니다. 살짝 뭉쳐질 정도가 되네요. 이렇게 물은 그만하겠습니다. 저는 수북하게 3개 하고 건식에는 조금 더 많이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채로 한번 약간 굵은 채예요. 중간 채예요. 채로 한번 내려주세요. 채로 다 쳤고요. 여기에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설탕도 유기농 설탕입니다. 2개 반만 넣을게요. 섞어서 재빨리 물은 미리 끓여 놓으시면 됩니다. 쑥에다가 묻혀주세요.
이 쑥 버무리는 쌀가루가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어릴 때 엄마들이 많이 해주셨던 추억의 쑥 버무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저는 여기에 완두콩, 강낭콩 이렇게 또 집에 곶감이나 곶감 말랭이 있으면 같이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건 몇 개 남겨놨다가 맨 위에 넣어도 돼요. 위에 데코레이션으로 몇 개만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앉혀 볼게요. 밑에 가라앉은 쌀가루는 조금 이렇게 얹어 주시고요. 쑥이 너무 말라도 이게 잘 안 묻어요, 쌀가루가. 그래서 저는 중간에 있는 거 조금씩 이렇게 풀어주기도 하고, 중간에 쌀가루 좀 이렇게 얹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요즘에 바로바로 쪄 드시면 맛있는 쑥설기 또는 쑥버무리가 완성이 되겠어요. 물이 끓어서 찜기로 올려주겠습니다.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20분을 쪄주시면 돼요. 20분을 쪘고요. 저는 끓고 나서 중불로 줄여주고 이렇게 쪄줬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묻어나오는 게 없으면 잘 익은 겁니다. 꺼내 볼게요. 양이 많으면 뜸 들이는 시간이 필요한데 저는 양이 많지 않아서 뜸 들이지 않고 20분 돼서 바로 빼줬습니다. 설탕이나 그 쌀의 양은 알아서 조금 가감하시고요. 봄에는 쑥을 많이 넣고 쌀은 조금 적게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 쑥 털레기라고도 저희 어릴 때 저희 엄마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설탕도 가감해서 싫어하면 한두 스푼만 넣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우, 맛있겠네요. 쭉쭉 쑥이, 지금 듬뿍 쑥향이 묻어나고, 쑥은 또 여러 가지 좋잖아요. 위에도 좋고 여성들한테 좋은, 혈액순환에도 좋은 쑥으로 지금 연하고 많이 날 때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맛있게 또 한 끼 정도는 들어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